자, 오늘도 또 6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제일 중요한 거를 먼저 썼잖아요. 빨간색으로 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빨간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파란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까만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녹색이에요. 이렇게 해서 했고, while을 썼네요. 자, 우리가 while을 쓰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얘랑 얘랑 같으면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의 주어가 같으면 뭐뭐지만 though의 뜻이죠. While을 쓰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썼는데 얘랑 얘랑 틀리면 A와 B는 뭐가, A, 이 주어는 뭐가 되는 거야? 비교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면에 라는 뜻이죠. Though의 뜻일 때에는 주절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야. 근데 반면에는 이 부사절도 중요합니다. 반면에는 부사절도 둘 다 중요해요. 왜? 비교하는 거니까. 물론 기울기는, 중요도의 기울기는 주절이 훨씬 더 기울지만 그렇다고 while절을 안 쓸 수는 없어요. 안 써버리면 비교 대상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while절이 부사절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중요성은 띠고 있다. 이런 거를 좀 기억하고요. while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하는 동안이고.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도를 보면 일단은 주절이 제일 중요하니까 주절에다가 빨간색을 칠하겠습니다. 일단 해석은 안 해줄 거예요. 아이고, 요렇게 해서 빨간 색깔 칠하고, such as는 예를 들면이야. 그냥 보자마자 얘는 필요 없는 말이야. 이렇게. 얘는 필요 없는 말, 녹색이고요. 자, 주절. 여기서부터 주절이 나오죠. 여기서부터 주절이 나오고요. 주절은 중요한 거니까 또 빨간 거 칠할게요. 요렇게 해서 요까지, 아이고, 요까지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렇죠? 다음에 일단은 여기 파란 색깔 칠할게요. 파란 색깔. like는 비유죠. 그죠? 비유란 말이야. 뭐처럼이잖아. 이건 비유죠. 비유는 절대 안 써도 돼요. 안 쓰는 걸 원칙으로 한다 이래도 돼요. 비유는. 우리가 독해하면서 비유는 절대 주제가 될 수 없잖아요. 그죠? Even less, 비록 뭐뭐 하다 할지라도. 지금 뭐예요? 비교급 강조 부사죠. even은. 그죠?
Less appealing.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봐봐. 분사구문으로 쓰고 있네요. 그죠? Appealing이라는 ing를 쓰고 있잖아요. 분사구문을 쓰고 있잖아요. 자, 질문합니다. 분사구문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해요.
주절만큼 중요해요. 분사구문은. 그래서 빨간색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빨간색의 중요도를 보고 빨간색이 두 개 있는데 1번, 2번의 빨간색이 있다면 오케이. 1번보다는 2번이 훨씬 더 중요해요. 완벽한 주절을 이루고 있으니까. 자, 아무튼 이제 요렇게 해서 한번 풀어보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풀어야죠. 어떻게? 빨간 거, 파란 거, 까만 거, 녹색 해서, 그치? 중요도의 순서로 읽으면서 핵심 단어를 적어 놓으세요. 그리고 그 핵심 단어를 보기를 읽으면서 있는지 없는지 먼저, 그치? 찾아서 고르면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뭐 해야 돼? 보기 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핵심 단어를 적어 놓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써보라고. 보기랑 A, B랑 틀리게. 여러분들 나름대로 일단 써보세요. 지금 writing 연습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자, 해보세요. 자, 아까 저기 이제 풀어보세요 하기 전에 나도 막 이렇게 읽었는데 여기 얘 ing가 분사구문이 아니네요. 이제 먼저 이거부터 설명하 find가 5형식이잖아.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죠. Find가 that절을 취하거나 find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으로 쓰이면 얘는 인식동사가 되죠. 인식동사, 알다, 깨닫다. 물론 이제 find that 해서 뭔가를 찾아낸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보통은 알다, 깨닫다. 인식동사고. 그래서 아까는 얘가 분사구문이 아니었어요. 자, 그럼 가봅시다. 지저분한가? 지우고 갈게요. 자, 반면에죠. 반드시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치? 있는 반면에 목소리가 소수인 자유주의자. 이 무슨 얘기일까? 목소리 소수 자유주의자? 그러니까 보칼이 목소리라는 뜻도 있지만 무슨 뜻이 있어요? 떠들썩한, 시끄러운 이란 뜻이 있죠. 그러니까 목소리가 떠들썩한이야. 그러니까 목소리가 큰 소수의 자유주의자가 있다. 자, 무슨 자유주의자냐?
Who 이하가 중요하죠. Eschew 하면은 이거 어저께 한 거다. 그지? 어저께 토플 시간에 한 거죠. 저번 시간 때. 뭐 이거 피하다죠. 피하는. 어떤 종류의 뭐뭐라도 지금 여러분들 any 못 읽었어요. 그러니까 정답이 A가 나오지. All이잖아. 독해에서 any는 all의 의미라고. 어떤 뭐뭐라도니까. 그지? 어떤 종류의 정부의 개입도 피하는. 자, 보세요. 소수의 자유주의자가 있어요. 그치? 그런데 얘는 뭐야? 정부 개입을 뭐 하겠다는 얘기야? 피하는 거죠. 안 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 놓으면 되겠죠. 개인의 fiscal matter, fiscal 붙으면 재정의라는 뜻이죠. Financial 써도 돼요. 동의어로. 재정의. fis가 붙으면 돈과 관련된 단어죠. 한 개인의 재정적 문제에 이렇게 했습니다. 재정적 문제에 대해서는 야, 소수의 목소리 큰 자유주의자는 됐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내가 얼마나 돈 가지고 있는지 개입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 우리가 여기 읽으면서 이제 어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in이라고 썼어. 자, 지금 우리가 개인의 재정 문제에 개입을 하는 건 일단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내가 질문해 볼게. 정부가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돈에 개입을 하는 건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이 글에서. 아, 요것만 보고. 자, 그러면은 내가 다시 요걸 설명할게. Interfere가 나오면 첫 번째 생각나야 될 게 뭐예요? 자동사다. 목적어를 봐도 받을 수 없어요. 두 번째, interfere 다음에는 with를 쓸 수도 있고 in을 쓸 수도 있어요. With를 쓰면 방해하다야. 방해하는 건 완전 마이너스 단어죠.
그러면 개입하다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죠. 그죠? 여러분들 자꾸 노는데 선생님이 공부하라고 너 개입하잖아요.
나쁜 거네.
그죠?
나쁜 거구나.
좋은 거죠. 그지?
완전 나쁜 거네.
그러니까 개입하는 것은 좋은 경우도 물론 마이너스의 경우도 있지만 좋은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얘기야.
말?
마이너스보다는. 마이너스보다는 좋은 경우가 훨씬 많다. 요렇게만 할게요. 그러니까 요런 어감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그죠? 읽었을 때. 자, 동사의 고유한 전치사는 이렇게 품사가 명사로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얘는 안 써도 되는 거죠. 제한하는 거야. 축적을. 사유재산을 축적하는 것과 같은. 여기서 사유재산이 뭐야? 개인의 fiscal matter고. 앞에 말을 풀어준 거잖아. 그죠? 사유재산, 그러니까 개인의 재정이 뭐야? 이런 거야. 이런 것들은 풀어준 거죠. 그죠? 완전히 풀어서 설명해 준 거는 완전히 안 써도 돼요. 그죠? 뭐 일단은 자, 이런 반면에 자, while이 이제 whereas의 뜻이에요. 주어가 다르잖아요. 비교 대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vast, 막대한, 엄청난 지지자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들의 자유주의자죠. 자유주의. 자유주의에 대한 어떤 막대한 proponent가 지지자잖아요. 그죠? 어디 있나? 여기 있지. Proponent, proponent, 지지자, preponderant, 아니, 글씨 잘 써줄게. Preponderant. Proponent가 아니네. Preponderant네요. 얘 무슨 뜻일까? 우리 했어요. 어휘어법에. 자, 석호하고 재민이하고 싸움을 할 거예요.
네.
자, 1대1로 싸워서 여기 딱 이렇게 이제 둘이 맞붙는데 재민이가 먼저 판을 들었어요.
네, 거기서 싸우는데 판은
아, 여기서 이제 둘이 싸워 그랬는데 너가 먼저 판을 딱 들었단 말이야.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재민이가 이기겠죠.
아니, 무슨 소리야.
미리 판을 들었잖아요.
누가 봐도 제가
미리 판들언트. 됐죠? 우세한. 싸움에서 우세하겠죠?
아무리 봐도 제가 이게
우세한. 능가하는. 이런 뜻이죠. 미리 판을 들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막대한 preponderance 하면은 뭐 이제 다수, 여기서는 그냥 다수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우세라고, 우세한 자유주의자들은, 그래서 여기서는 뭐예요? 다수라고 하겠죠. 이제 공통된 자유주의자라는 것은 알 거고요. 자유주의자인데 얘네들은 find 5형식으로 쓰였죠. 그래서 여기서 얘가 appealing이 목적격 보어야 라고 생각한다겠죠. 그렇죠? 약간의, 최소한의 권위적인 제한, 규제가 무엇에 대한? 그들의 자유의 표현에 대한 규제가, 그치? 약간의 권위적인 규제가. 얘가 그러면 약간의 권위적인 규제라는 얘기는 뭐예요? 정부의 개입이야, 개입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 그냥 읽었다는 얘기야. 그 the가 붙으면 무조건 그자 붙이라 그랬죠. 그 약간의 권위적인 규제. 얘는 위에서 같은 말 뭐예요? 약간의 권위적인 규제가 정부의 개입이겠죠. 그렇죠? 정부의 개입이겠죠. 정부의 개입, 약간의 개입이야. 플러스겠죠. Appealing을 썼으니까. 그죠? 물론 약간이란 말은 안 썼어. 이 둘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잘 안 됐으면 정부의 개입이라는 걸 몰랐으면 이거 까만 거 초록색은 필요도 없네. 그치? 이건 몰랐으면은 약간의 규제, 약간의 권위적 규제 이렇게 쓰면 되죠. 권위적 규제는 appealing하다. 플러스다. 뭐 같은 예를 들면 그럼 어떤 규제가 약간의 규제일까? Curtail. Curtail이 꼬리죠. cut는 컷 같죠. 꼬리를 자르는 느낌이죠. 그래서 잘라서 줄이다야. 수업 시간이 7교시까지 있는데 탁 잘라서 4교시까지 뿐이 안 하는 거야. 단축하다. 축소하다, 단축하다죠. 단축하다. 아니면 잘라서 줄이다죠. 잘라서 줄이다. 자유 언론 또는 passage 하면은 여기 법안 통과라고 해야겠네요. law가 있으니까. Obscenity, 아, obscene.
Obscene, scene, 장면. 여러분들 TV 봤는데 막 이상한, 그치? 외설적인 장면이 탁 나와. 부모님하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남녀가 막 옷을 벗고 있어. 그럼 어떡할까요, 재민아?
저야지.
뭘 멈춰? 부모님이랑 같이 열심히 보고 있는데. 뭘 멈춰? 멈추면 부모님한테 혼나요.
그리고 부모님 안 된다고 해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욱! 해야지. 욱! 이상한 장면이 나와요. 욱! 외설적인. 이죠? 외설적인.
한 어른이면 보면 안 된다고 해도 돼.
음란한이죠. 음란한. 유명한 단어의 obscene. 그러니까 obscene, 외설법의 통과, 언론의 자유의 어떤 축소와 같은 이런 자유의 표현에 대한, 그죠? 막 벗고 벗는 거 보여주면 안 되잖아. 자유 언론이라고 해서 막 저기 극우단체처럼 그지 막 얘기해도 안 되잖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약간의 개입을 해야 된다. 이런 약간의 개입이 뭐다? 매력적이다. 약간의 개입이 뭐다? 요 화살표하고 요 까만 거 할까? 항상 보호는 중요해요. 형용사는 항상 중요한 거야. 그래서 까만 거 나는 할래요. 그치? 개입이 요렇게 해서 매력적. 요렇게 쓰면 되죠. 매력적. 요렇게 해갖고 정답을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렇게 네모 안에 요런 동그라미 안에 요런 단어들을 집어 넣겠죠?
아이,
조용하네요. 그죠? 못 집어넣었으니까 어때요?
아이 당연히 집어넣어.
어?
뭐
답까지 틀리죠? 자, 대부분의, 지금 대부분은 이제 파란색이야.
아니, 이런의
자유주의자들은 that 이하에 동의합니다. 정부가 하지 말아야 한다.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 제한에 참여하지 말아야. 시민권을 제한하는 게 뭐야, 얘가? 규제잖아. 여기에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 보자마자 틀렸잖아요. 범주 오류. 자, 범주 오류가 이 동그라미 친 거 보세요. 다수의 얘기를 얘한테 하고 소수의 얘기를 얘한테 하는 게 범주 오류잖아. 그지? 어. 야, 보자마자 아니라고 해야죠. 드물다. 그들은 거의 뭐뭐 않다니까 부정어죠. Concur, 함께, con은 똥개잖아요. 달리다. 함께 달려가는 거죠. 그래서 concur on 하면은 동의하다야. 어디 어디에 동의하다. 함께 달려가는 거죠.
자, 이때 그들은 누구야? 이때 그들은 대부분의 librarian이잖아. 비교 대상 없잖아요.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역할에는 개입하는 사람들의 재정적 문제에 개입하는 역할에는 개입하지 않았다. 지금 주어가 같잖아요. While 보자마자 앞뒤 주어 딱 보고 나서 주어가 틀리면 뭐예요? 비교 대상.
일치.
그래서 while 이하의 절도 중요하다. 이렇게 들어갔어야 됐다. 그 앞부분에서 이미 얘기했잖아. 그치? 그냥 읽고 싶은 대로 읽으면 안 돼. 그럼 뭘 비교하냐? 둘의 차이는 뭐냐? 여기에 집중을 해서 읽어야죠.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써놔야죠. 그죠? 이러한 restriction, 규제가 심지어 더 매력적이다. 정답 B고요. 안 읽어봐도 두 개뿐이 없으니까 B고 볼게요. 소수의 자유주의자는 빨간색은, 소수 빨간색은 강하게 X죠. 여기 X, 여기 X죠. 거절한다. 모든 정부의 개입을 개인의 재정에 대한 완벽하게 썼고요. 반면에 앞뒤 거를 거꾸로 쓴 거잖아. 대부분 파란색이잖아. 대부분은 adamantly, 완강히, 단호하게. Adamant가 뭐라고? 전설상의 단단한 돌이잖아요. 그래서 adamant 하면은 단단한. 그래서 단호한이죠. 자기 자신이 생각이 단단하면 단호한 거잖아. 그래서 고집센까지 가는 단어잖아요. 완강하게, 완강하게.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반면에 그들 중 대부분은 더 완강하게 oppose, 반대한다. 줄이는 것을, 그들의 권리를 줄이는 것을 그들 스스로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이 권리를 줄이는 것에 완강히 반대. 어, 이거 있었나? 뭐야, 이거 잠깐만 있어봐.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그들 중 대부분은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약간의 규제가, 그죠? 더 매력적이다가 나와야 되는데 그들 중 대부분은 완강히 그들의 권리를 제한하는 걸 그들 스스로 표현할 권리를 감소하는데 반대하면 안 되는데 얘도 답이 아니네요.
답안이 답안이.
얘는 답이 아닙니다. B 정답 아니네.
그럼 A도 정답 아니라고.
그럼 A 다시 봐야겠네요. 아이고. 대부분의 얘네들은 종사하지 말아야 된다. 제한. 얘도 답 아니죠.
그럼 뭐가 답이?
답 없음 쓰세요.
답 없음.
답 없음. 누가 여기 해커스에 답이 없다고 얘기하세요.
연락하고.
나도 몰라요. 확실히 아닌 거 맞죠? 소수의 자유주의자는 강하게 거절합니다. 모든 정부의 개입을. 요까지는 완벽해. 근데 뒤에 반면에 그들 중 대부분은 자유주의자겠죠? 대부분은 완강하게 약간의 규제가 매력적이라고 했는데 완강하게 그들의 권리를
Even less appealing이잖아.
미안해. 답이 있네요. 나 뭘 못 읽었어요?
Even
어? 뭘 못 읽었어요? 대어!
들의
얘 지금 정부를 읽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완전 다르. 그들은 뭐예요? 자유주의자잖아. 자유주의자. 그러니까 그들의 권리는 뭐예요? 자유의 표현이나, 그치? 아니, 자유의 표현 같은 건데 예를 들면은 언론 아니면은 외설. 이거를 할 권리에 조금 규제를 주자는 것을 반대하는 거죠. 완강하게 반대합니다. 그들의 권리는 뭐야? 그들의 권리는 너도 답을 만들어 보자. 이 그들이 뭘까부터 생각을 해보자.
뭐
자유주의자겠죠. 자유주의자죠. 자유주의자. 그럼 권리는 뭐야? 자유언론, 외설 이런 거겠죠. 이러한 권리를 줄이는 것에 찬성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요.
그쵸? 그럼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 정부의 권리. 이것도 아닌데. 그들은 자유주의자고 반대하면 안 되는데.
내 뒤에가 to express themselves니까 그들을 표현하고 싶다 했잖아요.
그들 스스로를 표현하고자 하는, 얘가 뭐예요? 그냥 자유언론이나 외설법이죠. 표현하려는 그들의 권리를, 그치? 자유주의자가 막 하고 싶은 것을 감소하는 걸 반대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답 없음. 미안해요. 답 없음.
그건 뭐야?
답이 하나 아니다.